오, 전민 떴다.
오!
안돼 안돼 안돼, 올라가 안돼.
아, 내가 믿게 할게. 여기 잡아줘.
아니, 맨 위에서 공격하면 이렇게 때린다고.
맨 위?
점프할 때 꼭대기에서 공격하면 맞는다고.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훈지 금지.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메바를 제작을 하면 돼.
응,
메바를 제작을 하려면은 일단 간이어 강철 3, 동물의 가죽 20.
응, 응, 응.
예? 동물의 가죽을 다시 모아야 되는데 이제.
20개 어디에 썼지? 우리? 삭가세? 삭가세 썼나? 무슨 캐에 20개 썼지?
아니, 이 강철 청동 왔는데.
아, 또 필요해? 어?
네.
오, 나뭇잎처럼 생긴 치마.
뭐야 이거.
그치? 나뭇잎 같지?
<laughs> 나뭇잎 같긴 하네. 그린 쉬버메일 치마.
그치, 그치. <laughs> 발음 조심.
쉬버메일. 고 슛.
슛! It's mine.
아, 부기 건드렸어, 부기 건드렸어, 부기 부기 부기. <laughs>
<laughs> 오!
오, 추 귀걸이.
오!
귀걸이 딜빵해. 너 부기한테 해.
대박. 무게 안 타면 미스 뜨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딜빵한다.
아.
주귀걸이 끝.
이.
아씨.
오. 슛!
<laughs> 가지지 말라네 오늘은.
<laughs>
메바 하나밖에.
네, 딜빵 하러 가자.
<laughs> 메바 딜빵.
딜빵 지면 오빠 가니어 써야 되는 거야.
No.
<laughs>
그러지 마.
돈 없어서 가니어 써야 돼.
진짜 아니야. 메바는 이거 그걸로 하자. 따라다라단딴.
아, <laughs> 그래?
자, 메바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시작.
자, 아, 이프 떨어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프 떨어지고 있어요?
초반부 이프들이 많이 보여요. 이프 1순위로 떨어지고 있고.
이프, 그 뒤를 따르는 디프. 이프, 이프, 디프, 이프, 이프.
하나씩 하나씩 제거돼야 돼요.
디프, 디프, 이프, 이프. 디프, 디프, 이프.
디프, 이프, 이프, 이프 둘, 디프 둘.
골고루 있어요. 골고루.
제일 꼴찌로 들어옵니다.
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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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프 살아있어요. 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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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프. 아, 이 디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디프, 디프, 디프.
아. <laughs>
봐봐, 이 메바는 내 거였다고. 내가 애정을 가지고 만든 녀석이라고.
<laughs>
그럼 난 8만원 번 거네 이거. 메바.
그치?
이지랄하고. 대충이나 할래. 나 돈이 없어.
<laughs> 이프, 이프.
나 10만원만 대출해줘.
20만 원으로 갚아. 뭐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가져가세요.
이거 써놔야겠다.
응. 응, 메모 써놔.
현재 빚 10만원.
네, 세 보이지?
아이씨. 아이씨. 돈이 있으니까 그냥 사버리네. <laughs> 부럽다.
<laughs>
강화에 가서 아대공격 7장 사.
슛! 슛! 슛!
그러면 23. 내 수공이 122거든?
응.
너 몇이야?
143.
와우.
와우.
때려보자. 얘 때려. 190, 170, 180. 나 때려볼게. 160. 오, 이 정도면은 로파, 커파해도 되겠네.
응, 가자, 가자. 커파 가능. 와, 와, 데미지 세. 어, 세, 세.
<laughs> 세졌어.
어, 세졌어.
그리고 공속이 빨라.
응, 우리 준비된 인재야, 이제.
준비된 인재라고?
어.
슛. 어?
슛. 전민?
어, 뭐야?
헐, 미쳤다. 전민이 나온다고?
이게 뭐야? 이게 가능한 확률이야? 아니, 우리 두 판밖에 안 했어. 그 와중에 오빤 귀걸이야? 귀걸이 또 딜빵하면 되겠다.
해자라니까 여기.
아, 미쳤노.
역시 커파가 해자야. 우리 돈 벌기에는 커파만한 게 없어.
그래, 무슨 퀘스트야. 내가 커파하자 그랬잖아.
와, 나 그거 가지면은 나 드디어 떡작하고 강해지고 할 수 있는 건가?
그치? 아니면 내가 그냥 500만 원 갖는 거고.
아, 하방 10%. 나이스.
우, 나이스.
오, 전민이다.
어? 헉! 또 준다고?
일단 커파를 끝냈고, 저희는 레드크로스링, 금링 2개, 번개 귀걸이 하나, 에메랄드 귀걸이 하나, 그리고 전방 10%, 장민 10%, 하방 10%, 전민 10% 2장 총 이렇게 먹었고요. 몬스터 딜빵을 통해서 일단 이 장비 5개는 분배를 할 거고, 이 남은 줌서들은 이 룰렛 돌려가지고 얻는 거.
가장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
자, 일단 레드 크로스링 고 슛 7.
7? 아, 7? 높은데?
7이면은 내가 가져가지. 7이면.
5, 슛!
와, 9.
9.
아이씨.
두 번째.
두 번째 금링 귀걸이. 자, 고 슛. 어떻게 딱 100이 뜨지? 0인데 이러면?
<laughs>
와, 거기서 뭐야, 음침하게 웃고 있어.
<laughs>
씨, 찔러.
내 차례.
아, 너도 0 나올 수 있어. 딱 해갖고 딱.
5, 슛!
아, 3.
제 겁니다.
자, 두 번째 금링 귀걸이. 이거 가져가면 되지, 나. 이거 가져가면 나 깰 수 있어.
그래, 그래.
자, 빨간 달팽이. 오, 슛!
슛!
9. 이거는 못 이긴다.
아,
솔직히 이건 내 거다.
0 나오면 내가 이기는 거 어때?
뭔 0 나오면 이기는 거야.
<laughs> 10으로 치고.
얼마나 가져가려고. 저 이거 하나 줘라.
<laughs> 좋아, 내 차례.
너 다 입고 있으면서. 네.
5, 슛!
5.
아하.
이거는 제가
이건 뭐, 가져가.
바로 껴야지.
가져가, 가져가.
금링이야, 금이야.
그럼 지금 낄 수 있나?
금이야.
아, 낄 수 있네.
다음 귀걸이 번개 귀걸이 30제 마방 10 간다. 고 슛! 8
8? 8 높은데? 5, 슛!
슛! 아, 거긴 안 맞쥬.
그래?
미스.
5, 슛!
3.
아.
감사합니다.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물약값이다. 이거 팔면은. 자, 다음은 에메랄드 귀걸이.
30째.
아, 30대. 아, 근데 이거 좀 예쁜데. 아, 뺏기기 싫은데. 오, 그렇지, 슛.
2.
아, 아쉬운데 좀. 많이 아쉬운데.
<laughs>
아, 너 해봐. 아, 또 거기서 웃고 있냐고. 이씨. <laughs> 이씨. 빨리 해봐.
간다.
어? 1 나올 수 있지 너.
5.
어?
슛!
아, 3. 아쉽지만 에메랄드 귀걸이는
야미. 제 겁니다.
이렇게 장비템은 끝났고,
이제 주문서 딜빵을 해봅시다.
주문서는 전방부터 장민, 하방 이렇게 있고, 마지막 전민은 룰렛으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전방부터 고, 슛! 8 8.
8? 8?
와우, 개좋지. 8이면은
아, 전방 8? 간다. 팬먹이 하나 먹이고. 맛있군요.
한 명이 하나 먹이고,
오빠 왜 울고 있어?
한 명이 하나 먹이고.
<laughs> 슛! 아, 네, 전방.
우후, 예. 전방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장민.
괜찮아.
20만원이야, 장민.
나쁘지 않은 가격이야. 이거 가져가면 돼.
그치.
그치?
한다.
응?
고, 슛! 6.
6, 6, 6,
6도 좋아, 6도 좋아. 일단 5 이상이면 꽤 나쁘지 않은 숫자야.
7, 8, 9, 7, 8, 9, 7, 8, 9, 5, 슛! 아, 아, 이럴 수 없어, 이럴 수 없어.
4, 4, 4, 4, 4, 4, 4, 4, 4, 4.
이런 게 어딨어.
우후. 장민 가져갑니다. 자, 다음은 하방.
아,
자, 하방. 첫 번째 하방. 오, 슛! 5.
5?
5, 나쁘지 않아. 딱 반절이야. 딱 하프잖아.
아, 나 오빠 왜 이렇게 타율이 좋지?
어허. 이게 다 전민이 내 거가 된다는 소리지.
아니지. 싼 거 다 가져가고 <laughs> 내가 전민 2장 가져간다는 신호지. 어떻게 생각해?
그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laughs> 가져가.
또 쌉소리 하고 있네.
가져가, 가져가.
해봐.
욕심 없어.
다음.
간다. 하방.
아, 하방.
5. 슛.
와, 9.
깔끔하죠?
아, 9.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하방 갑니다.
Yes.
오, 방슛.
0. 미리 꺼내놔.
<laughs> 미리 꺼내놓은 뭔데?
<laughs> 미리 꺼내놔. 자, 간다. 고. 슛. <laughs>
<laughs> <laughs> 아, 한 끗 차이였는데. 와, 진짜 아쉽다.
와, 이거 우습게 볼 게 아니네.
와, 진짜 아쉽다.
이거 진짜 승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네.
자, 매달려.
너무 어렵다.
자, 다음은 전민. 첫 번째 전민 10% 룰렛 시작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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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것만 먹으면 250만원이야.
제발 제발.
저 위에 분홍색 누구냐?
오. 지금 분홍색 하나가 살아남았는데? 아, 디프?
오.
아니야, 이프?
아니야, 근데 네가 더 많아.
이프 꽤 오래 버티는데?
내려가. <laughs>
<laughs> 이프 계속 살아있는데?
내려가라고.
지금 밑에 것들 다 떨어지는 와중에 얘가 계속 살아있다면?
아, 그만 내려가.
<laughs> 이거? 이거. 디프 5개 떨어져?
야, 내가 대부분인데?
안돼, 안돼, 이프.
내가 대부분이야. 이프 2개 남았는데?
아니야, 이프 3개? 이프 3개?
아니야, 이프 2개. 2개, 2개.
이프 2개 떨어지고. 아니야, 안 돼.
이프 둘.
디프 다 떨어져. 디프 다 떨어져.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그게 뭐야.
디프 다 떨어져.
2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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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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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야, 내려가지 마.
디프 먼저 떨어질 가능성 높아.
내려가지 마.
디프 2대1, 2대1, 이프, 제발.
제발, 버텨, 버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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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아, 이럴 순 없어.
전민 10% 이프 가져갑니다.
아, 이걸 또 뺏겨?
뺏기는 게 아니라 제 주인한테 간다는 거지, 이거는.
먹어.
감사합니다.
아,
와, 그 와중에 다 비슷한 거 봤어?
아, 제발.
선택받은 거야.
제발 이 한 장만큼은 나에게 오기를. 아, 두 번째.
욕심부려서 한 장 더 가져가?
고 슛. 제발 한 장만. 나 물약도 사고, 나 메바 떡작도 하고. 뭔데 제일 빨리 떨어지니? 제발.
이프가 제일 먼저 떨어졌어. 디프 좀 높게 있고.
제발.
이프? 이프가 또 살아남습니다.
아, 그만 내려가. 그만 내려가. 그만. 아, 그만 내려가. 제발. 그만 내려가줘. 제발.
이프 떨어질 기미가 안 보여요.
제발 내려가줘. 제발. 그래 그래 그래. 내려가줘. 아, 제발.
이프, 디프 세 개씩 떨어졌어.
제발 살아남아줘. 제발.
이제 몇 개 남았냐? 이프 셋, 디프 둘 남았는데 이프 엄청 올라가고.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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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그날 디프의 세상이 무너졌다. 신은 없다. 슬퍼? 눈물 나? 혼자 울고 있어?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줘. 내가 이거 장민 줄게. 20만 원짜리 줄게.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지 않을래?
4대2?
안돼 안돼 안돼.
디프 2개? 디프?
오오오.
이프, 이프, 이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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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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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이프. 이프 하나, 디프 하나. 진짜 역대급.
버티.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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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천천히 제발 천천히 올라가고 그렇지
승자는 누가 될까? 디프 먼저 떨어지나? 디프 먼저 떨어지나? 올라가고, <laughs> 걸치고, 디프 떨어집니다.
걸치고
디프 떨어져요.
안돼 안돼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디프 떨어져요. 디프 떨어져요. <laughs>